오레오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ONIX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 제가 추천받았었던 어몽어스라는 게임인데요. 이 게임은 제가 찾아보니까 스팀이랑 그리고 모바일로도 같이 있다고 해요. 근데 뭐 마피아 게임이란 거는 제가 봤거든요. 근데 잘 몰라가지고 튜토리얼 먼저 한번 볼게요. 이런 식으로 최대 열 명으로 되고요. 뭐 이런 식의 퀘스트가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임포, 뭐? 임포, 임포스터? 임포스터? 이 사람이 마피아인 것 같고요. 연습을 좀 해봐야겠죠? 자, 뭐, 뭔지 잘 모르겠는데, 일단은 이게 캐릭터입니다. 캐릭터 생각보다 귀엽네요. 요런 식으로 됐고, 맵은 탭키로 눌러지네요. 의무실에 퀘스트가 하나 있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더미란 게 있고, use. 그러면 이렇게 검사를 하는 것 같아요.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임무 완료라고 뜹니다. 그리고 다시 가서 그러면 전기실에 있어요. 전기실로 한번 가봅시다. 아, 근데 이거 배경음악이 왜 무섭냐? 뭔가 좀 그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계속 계속 나거든요. 전기실이었는데 이거겠죠? 자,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하나 더 임무가 있을 텐데 요거네요. 다운로드. 와, 이거 생각보다 게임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사람들이랑 하면. 자, 일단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쭉쭉 다 해봐야 돼요. 그래야 제가 트롤도 안 되고 또 추리력을 보여줄 수 있잖아요. 이렇게 가가지고 업로드를 해줍니다. 자, 됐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카드를 긁으면, 자, 쉿. 어? 저 임포스터인데요? 와, 뭐야 이거. 일단은 뭐야, 한 명이 벌써 나갔어? 뭐야, 긴급호출 뭐야? 그러면 저는 아무도 투표를 하지 않았어요. 요렇게 되면 어떻게 되지? 아, 버려졌어요. 임포스터가 한 명 남았습니다. 이거 쭉쭉 가줍시다. 그리고 산소 공급실에서, 아, 이거 어떻게 해?
시뿌뚝.
어떻게 하는 거지?
자, 사람, 사람 저기 갔는데? 자, 사망. 아, 지금 한 명 죽였어요. 가짜 임무. 그 다음에 뭐 있지? 의무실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대기합니다. 아직이네. 사람이 언제 와? 자, 사람을 봐야 돼. 피냄새가 나는군. 피냄새가 나는군. 저거 뭐야? 와, 지금 어떻게 어떻게 두 명씩 다녀요, 사람들이. 이거, 아, 사람들이 두 명씩 다녀가지고 얘 죽입니다. 그 다음에 아, 저 걸릴 것 같아요. 아, 저 걸릴 것 같아요. 걸렸어요. 아, 이거 바로, 와, 이거 노랑이에요, 노랑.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. 아, 저 걸렸어요. 아, <laughs> 제가 잘 못했습니다. 지, 제가 잘 못했어요. 아, 그러면 나 죽이고 민트 죽여도 됨? 한 번은 더 저가 살아남을 수도? 노랑이요. <laughs> 날 죽이지 마. 나 이거 모른다고. 와. <laughs> 어차피 다음 턴에 저 죽겠죠? 창고에 두 명이 있네요. 보호막 제어실에 한 명 있고. 그러면 죽이고. <laughs> 아, 무조건 걸렸다. <laughs> 아, 아, 저 버려졌어요. 그래도 이게 킬맛이 있네. 킬맛이. 패배는 했지만 그래도 좋았습니다. 크루원입니다. 자, 바로 가서 이거를 해줘야 됩니다. 아, 무기고 퀘스트 하고 있네. 그러면 관리실 지도 갑시다. 얘 뭔가 이상해요. 아, 저만 저만 따라오시면 안 됩니다. 관리실. 아, 통신실 아니고 관리실, 관실, 관리실.
어, 이 사람? 아니네. 다행이다. 자, 이거 use 이렇게 임무 하나 완료했고 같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전기실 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있으면 사람들이 못 잡을 거예요. 그래서 좀 사람들끼리 모여 있읍시다. 무섭습니다, 저. 자, 창고에 지금 상부 엔진에 한 명 있어요. 여기에 그러면 무조건 한 명이 있다는 건데, 어? 누구 죽었어요? 은우님 저랑 같이 있었어요. 보라색. 보라색 아니면 초록색 같은데? 이거 임, 아, 아니야. 아, 아. 쉬. 크루원 임포스터 한 명 남았고요. 이번에는 바로 갑니다. 긴급 호출. 무기고 바로 가서 일단 이거를 해줘요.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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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좋아. 저 위에 사람 저 아니거든요. 좋아, 임무 완료 됐고. 통신기기 파손됐대요. 빨리 가줘야 됩니다. 통신기기 파손. 긴급호, 이거 근데 어떻게 하는 거지? 와, 누구 죽었어요. 와, 나은이야 랑 지금 검은색, 그래. 검은색 같, 검은색이나 파란색 같은데? 지금 은우님이랑 앞에 다 있었던 던 걸로 기억하는데 파랑 같은데요? 아, 이렇게 아닌데 이 사람? 어, 뭐야? 대박! <laughs> 와, 뭐야? 와, 잠깐만. 이런 거구나. 크루원입니다. 좋아, 하나 임무 완료. 번호를 어떻게 알아? 아, 죽었잖아. 저 혼자 원자로에서 퀘스트 중이었어요. 아니, 저, 저 앞에, 저 앞에 누구지? 누룽지님 퀘스트 하신 거 보셨잖아요. 아, 억울해, 진짜.
아니, 그랬으면 아까 처음에, 처음에 혼자 있던 누룽지님 죽였죠. 처음 투표 때, 투표 전에 제가 뭐하러 그럼 긴급 호출 써서 주황을 말합니까? 와, 진짜 아니라니까. 그래도 승리인데? 뭐야 이거? 왜 이긴 거예요? 왜 이긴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뭔가 찝찝하게 끝났어요. 이 게임 되게 오래 했거든요? 와, 근데 아직은 초보라서 완벽한 시스템을 이해를 못해가지고 방금처럼 그냥 상황에 따른 합리적인 판단을 하는 건데 다 안 맞았네요. 하하. 자, 오늘 이렇게 어몽어스 한번 플레이해봤는데요. 아, 이런 거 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천오백 원짜리 게임치고는 정말 만족하는 게임이었고요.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오늘도 안녕.